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 어린이날에 비가 많이 올 거라 예상했는데요. 생각보다 비가 적게 내려서 기분 좋은 어린이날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다가 새벽에 일어나 보니 루시드가 4.74% 올라줘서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오늘 뉴스는 인베스터 플레이스 뉴스입니다. 루시드 주식은 어닝 발표 전에 뜨겁게 가열됩니다. 루시드는 2023년 1만에서 1만 4천 대의 차량 생산을 안내했습니다. 루시드는 5월 8일 월요일에 1분기 실적을 보고합니다. 분석가들은 2억 1,200만 달러의 매출과 41센트의 조정 EPS 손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루시드 주식은 사용 가능한 최신 데이터를 기준으로 21.3%의 짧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시드 주식은 5월 8일 월요일 장 마감 후 전기 자동차 EV 회사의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오늘 녹색으로 출발했습니다. 이번 주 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루시드에 대한 조사를 종료하고 회사에 대해 어떠한 집행 조치도 취하지 말 것을 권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021년 12월 위원회는 루시드에게 처칠 캐피털 스팩 합병과 관련된 예측 및 진술과 관련된 소환장을 보냈습니다. 이제 조사가 중단되면서 수입에 맞춰 루시드 주식에서 주요 overhang이 제거되었습니다. 루시드가 예상보다 좋은 수익을 보고하면 사우디아라비아의 PIF가 주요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PIF는 약 60%의 소유 지분에 해당하는 11억 주를 보유한 루시드의 최대 주주다. 분석가들은 1분기에 2억 1,200만 달러의 매출을 예상하며 이는 전년 대비 266.76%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루시드는 4분기에 2억 5,800만 달러의 매출을 보고했습니다. 한편 조정 EPS는 41센트의 손실이 예상되는 반면 GAAP EPS는 36센트의 손실이 예상됩니다. 2022년 1분기 동안 루시드는 37센트의 조정 EPS 손실과 5센트의 GAAP EPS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수익과 EPS만큼 중요한 것은 다음 분기와 올해의 지침이 될 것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은 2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38.54% 증가한 3억 3천만 달러, 조정 EPS 손실이 35센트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2023년 연간 매출은 1.44달러의 조정 EPS 손실과 1.40달러의 GAAP EPS 손실로 연간 124.38%의 성장을 나타내는 13억 6,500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4분기 동안 루시드는 2023년 1만에서 1만 4천 대의 차량 생산을 안내했으며 분석가는 2만에서 2만 2천 대의 차량을 예상했습니다. 지난해 루시드는 총 7,180대의 차량을 생산해 6천에서 7천 대의 차량에 대한 자체 지침을 넘어섰다. 그중 루시드는 한 해 동안 4,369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루시드가 수입을 이기면 단기 압박도 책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4월 15일 현재 1억 4,340만 주의 루시드 LCID가 공매도되었으며 이는 21.3%의 상당한 공매도 이자와 같습니다. 월요일 어닝 발표에서 자세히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루시드 그룹이 주당 순이익을 마이너스 0.41달러를 예상했습니다.
2022년 4분기에는 마이너스 0.28달러였습니다. 상회를 하였지만 다음 날엔 마이너스 11.92% 하락하였습니다. 가이던스가 더 중요했다고 보여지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에서 잘 생각해보셔야 할 부분이 주식수가 늘어난 만큼 손해를 배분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0.28달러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주식수가 늘어난 만큼 마이너스 0.41달러 수치는 적자폭이 더 커졌다는 의미이고 상회를 하지 못하면 더욱 큰 하락을 맞을 것 같긴 하지만 가이던스가 좋으면 어쩌면 반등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을 남겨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